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갈릴레아 호수 티베리아 곧 티베리아 호수 건너 호수 건너편으로 가셨는데 많은 군중이 그분을 따라갔다. 그분께서 병자들에게 일으키신 표징들을 보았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산에 오르시어 제자들과 함께 그곳에 앉으셨다. 마침 유다인들의 축제인 파스카가 가까운 때였다. 예수님께서는 눈을 드시어 많은 군중이 당신께 오는 것을 보시고 필립보에게 저 사람들이 먹을 빵을 우리가 어디에서 살 수 있겠느냐 하고 물으셨다. 이는 필립보를 시험해 보려고 하신 말씀이다. 그분께서는 당신이 하시려는 일을 이미 잘 알고 계셨다. 필립보가 예수님께 대답하였다. 저마다 조금씩이라도 받아 먹게 하자면 이백 데나리온어치 빵으로도 충분하지 않겠습니다. 그때 제자들 가운데 하나인 시몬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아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여기 보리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진 아이가 있습니다만 저렇게 많은 사람에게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자리 잡게 하여라 하고 이르셨다. 그곳에는 풀이 많았다. 그리하여 사람들이 자리를 잡았는데 장정만도 그 수가 오천 명쯤 되었다. 예수님께서는 빵을 손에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자리를 잡은 이들에게 나누어 주셨다. 물고기도 그렇게 하시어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주셨다. 그들이 배불리 먹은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버려지는 것이 없도록 남은 조각을 모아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래서 그들이 모았더니 사람들이 보리빵 다섯 개를 먹고 남긴 조각으로 열두 광주리가 가득 찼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표징을 보고 이분은 정말 세상에 오시기로 되어 있는 그 예언자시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와서 당신을 억지로 모셔다가 임금으로 삼으려 한다는 것을 아시고 혼자서 다시 산으로 물러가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하느님의 복동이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오늘은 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일 차 세계 조부모의 또 어르신의 날입니다. 그래서 성, 어, 교황님께서 어, 담화문을 발표하셨는데 그 내용을 약간 축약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할머니, 사랑하는 벗인 노인 여러분, 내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이 말씀은 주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당신 제자들에게 하신 약속입니다. 주님께서는 사랑하는 조부모와 노인 여러분에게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건네고 계십니다. 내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는 말씀은 제일 차 세계 조부모와 노인의 날을 맞이하여 로마 주교이자 여러분처럼 노인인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기도 합니다. 온 교회는 여러분 곁에, 우리 곁에 있으며 여러분에게 마음을 쓰고 있고 여러분을 사랑하며 여러분을 혼자 내버려 두지 않으려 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이 시기에 겪고 있는 모든 고난을 알고 계십니다. 그분께서는 고립되어 홀로 있다고 느끼는 이들 곁에 감염병의 세계적 유행 시기에 그러한 감정들을 극심히 느끼고 있는 이들 곁에 계십니다. 전승에 따르면 예수님의 외조부인 요아킴 성인은 자녀가 없어서 주변 사람들에게서 소외감을 느꼈습니다. 그의 삶은 아내인 안나의 삶과 마찬가지로 무익하다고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에게 천사를 보내시어 위로하셨습니다. 요아킴 성인이 성문 밖에 앉아 슬픈 마음으로 생각에 잠겨 있을 때 주님의 정령이 그에게 나타나 말했습니다. 요아킴아, 요아킴아, 주님께서 너의 끈질긴 기도를 들어주셨다. 감염병의 세계적 유행과 같은 가장 어두운 순간조차도 주님께서는 계속 천사들을 보내시어 우리의 외로움을 위로하시며 우리에게 거듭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주님께서는 여러분에게 그리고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장기간의 고립이 끝나고 사회생활이 서서히 재개되는 이 특별한 해에 제가 제일 차 세계 조부모와 노인의 날을 기념하고자 했던 뜻입니다. 모든 할아버지 할머니가 그리고 모든 노인이, 특히 우리 가운데 가장 외로운 이들이 천사의 방문을 받기를 바랍니다. 때때로 그 천사들은 우리 손주들의 얼굴을 할 것이고 때로는 가족 가운데 한 사람이나 오랜 벗의 얼굴을 할 것이며 우리가 서로를 얼싸 안아주고 방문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된 때인 이 어려운 시기에 알게 된 사람의 얼굴을 할 것입니다. 어떤 곳에서는 아직도 이러한 일이 불가능하다는 사실이 저를 얼마나 슬프게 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언제나 우리 곁에 있는 당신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도 당신의 전령을 보내주십니다. 날마다 복음을 읽고 시편 기도를 바치며 예언서를 읽도록 노력합시다. 주님의 성실하심으로 우리는 위안을 얻을 것입니다. 성경은 또한 주님께서 오늘날 우리의 삶에 요청하고 계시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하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하루의 모든 시간마다, 삶의 모든 계절마다 당신의 포도밭으로 계속해서 일꾼들을 보내십니다. 마태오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는 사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예수님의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전해집니다. 이 말씀에 힘입어 우리의 소명이 우리 자신의 뿌리를 지키고 젊은이들에게 신앙을 전수하며 작은 이들을 돌보는 것임을 우리는 더욱 잘 이해하게 됩니다. 다음과 같은 질문에 귀 기울여 봅시다. 지금 우리 나이에 우리의 소명은 무엇입니까? 우리를 뿌리를 지키는 것, 젊은이들에게 신앙을 전수하는 것, 작은 이들을 돌보는 것입니다. 이를 결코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나이가 몇인지, 일하고 있는지 아닌지, 혼자인지 가족이 있는지, 젊은 나이에 또 나이 들어서 조부모가 되었는지, 아니면 여전히 자립하는지 도움이 필요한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복음을 선포하고 자녀들에게 전통을 전하는 과업에서 물러나는 나이란 없기 때문입니다. 길을 나서야 합니다. 그 무엇보다도 자기 자신 밖으로 나아가 무엇인가 새로운 것을 시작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역사적으로 이 결정적인 시기에 여러분에게는 새로운 소명이 주어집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궁금해할지 모릅니다. 이 소명이 어떻게 가능할 수 있을까? 나는 기력이 떨어져 있고 많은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 일상생활의 대부분이 몸에 익었는데 어떻게 내가 다르게 행동할 수 있겠어? 이미 가족에 대한 생각만으로도 복잡한데 어떻게 내가 더 가난한 이들에게 헌신할 수 있겠어? 살고 있는 곳을 떠날 수 없는데 어떻게 내가 시야를 넓힐 수 있겠어?
이미 나는 내 고독으로도 충분히 버겁지 않은가? 여러분 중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바로 이 질문을 하고 있습니까? 이미 나는 내 고독으로도 충분히 버겁지 않은가? 예수님께서는 몸소 이와 비슷한 질문을 니고데모에게서 들으셨습니다. 그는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미 늙은 사람이 어떻게 또 태어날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는 불고 싶은 대로 부시는 성령의 활동에 우리가 마음을 연다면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고 응답하십니다. 성령께서는 자유로운 분으로 바라시는 곳 어디든 가시며 바라시는 일을 무엇이든 이루십니다. 이러한 점을 묵상할 때 내일의 세상, 곧 풍랑이 잠잠해지고 난 다음 우리의 자녀들과 손주들과 함께 살아갈 세상을 형제애와 사회적 우애를 통하여 만들어가는 데 여러분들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모두 상처 입은 사회를 되살리고 지원하는 데에 적극 참여해야 합니다. 이 새로운 체계를 지탱해주는 기둥들이 있습니다. 이 가운데 새 기둥을 세우는 데에 여러분이 다른 누구보다도 더욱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세 가지 기둥은 꿈, 기, 기억, 기도입니다. 주님께서 가까이 계신다는 사실은 모든 이에게, 심지어 우리 가운데 가장 약한 이들에게도 꿈과 기억과 기도의 길을 따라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는 데 필요한 힘을 줄 것입니다. 요엘 예언자는 이렇게 약속하였습니다. 노인들은 꿈을 꾸며 젊은이들은 환시를 보리라. 세상의 미래는 젊은이와 노인이 함께하는 이러한 약속에 달려 있습니다. 젊은이들이 아니라면 누가 노인들의 꿈을 이어받아 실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러한 일이 가능하게 하려면 우리는 계속 꿈을 꾸어야 합니다. 정의라는 우리의 꿈, 평화라는 우리의 꿈, 연대라는 우리의 꿈은 우리 젊은이들이 새로운 전망을 가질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함께 미래를 건설할 수 있습니다. 고난에서 벗어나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보여주어야 합니다. 저는 분명 여러분들이 한 번쯤 이러한 경험을 했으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살아오면서 어려움들을 수없이 겪었지만 다 헤쳐나갔습니다. 지금의 어려움을 이겨내는 방법을 배우는 데에 이러한 경험을 살려봅시다.
그래서 꿈과 기억과 한데 엮여 있습니다. 꿈은 기억과 한데 엮여 있습니다. 저는 전쟁의 아픈 기억과 그 기억의 중요성이 젊은이들에게 평화의 가치를 배울 수 있도록 해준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전쟁의 고통을 겪은 분들이 이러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억을 생생하게 간직하는 것은 나이든 모든 이의 참된 사명입니다. 바로 기억을 생생하게 간직하고 그 기억을 다른 이들과 공유하는 것입니다. 유다인 학살에서 살아남은 에디트 브루츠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단지 자그마한 양심에도 빛을 비추는 일조차도 이미 벌어진 일을 생생히 기억해야 하는 노고를 들이고 그에 따른 고통을 감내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덧붙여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에게 기억은 삶입니다. 미래에 대한 희망으로 저는 오늘날에도 계속해서 많은 이들이 이주하고 있는 것처럼 저희 조부모님 그리고 여러분 가운데 이주해야 하였고 모든 것을 남겨둔 채 떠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알고 있는 분들을 생각합니다. 이러한 기억들은 더욱 인간적이고 환대하는 세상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이 없다면 결코 만들 수 없는 세상입니다. 이는 마치 토대가 없으면 집을 지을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은 절대 불가능한 일입니다. 삶의 토대는 기억입니다. 마지막으로 기도입니다. 깊은 신앙심을 가지신 어른으로 교회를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고 일하시는 저희 전임자 베네딕토 십육 세 교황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노인들의 기도는 세상을 보호할 수 있고 다른 많은 이들의 노고보다 어쩌면 더 통찰력 있게 세상을 도울 수 있습니다. 베네딕토 교황님께서는 교황 직무를 거의 정리하시던 이천십이 년에 이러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에는 아름다운 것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도는 매우 소중한 자원입니다. 곧 여러분의 기도는 빼앗겨서는 안 되는 교회와 세상의 허파입니다. 특히 우리 인류 가족에게 시련을 주는 이 시기에 감염병의 세계적 유행이라는 풍랑이 몰아치는 바다에서 우리가 같은 배를 타고 항해하는 동안 세상과 교회를 위한 여러분의 전구는 큰 가치를 지닙니다. 여러분의 전구는 우리가 곧 정박할 수 있다는 흔들림 없는 믿음을 모든 이에게 불어넣어 줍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사랑하는 할아버지, 사랑하는 벗친 노인 여러분, 이 담화를 마무리하면서 저는 곧 성인이 될 샤를 드 푸코 복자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샤를 드 푸코 복자는 알제리에서 은수자로 살아가며 모든 인간을 형제로 느끼고 싶은 자신의 열망을 증언했습니다. 복자의 생애에는 자기 자신의 광야에서는 고독할지라도 이 세상의 가난한 이를 위하여 기도하고 참으로 모든 이의 형제 자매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복자의 모범을 통해서도 우리가 모두 마음을 열어 가난한 이들의 아픔을 세심하게 헤아리며 그들이 필요한 것을 위하여 정구할 수 있기를 저는 주님께 청합니다. 오늘 우리가 들은 위로의 말을 우리 저마다가 모든 이, 특히 젊은이들에게 다시 말해줄 수 있는 법을 배우기를 바랍니다. 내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계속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강복하시기를 빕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